밀러 가족을 소개할게요. 너무너무 행복해. 밀러 가족은 정말 부자예요. 하하, 다 가져갈 거야. 뭐? 이런 가난한 림? 우리 옷은 어디 갔어? 안 돼. 이제 가난해졌어. 저기 랜디. 어? 모두 데려와. 여긴 어디야? 라리루가 옷을 준비했어. 짜잔! 뭘 입은 거야? 내 예쁜 드레스는 어딨어? 우리는! 걱정 마. 입어봐. 난 실크에 익숙해. 이건 어때? 알았어.
Wow.
스타킹도 패치도 붙이고 먼지도 색칠해요. 안 돼. 이제 내 차례야. 이 바지를 입어. 베스트를 추가해요. 가위 조심해. 멋진 모습이야. 이제 뭘 해야 돼? 아빠, 집에 가요? 남는 게 뭐가 있나 보자. 엉망이네. 이게 정말 우리 거야? 모든 게 망가졌어. 저거 내 티세트야? 휴, 아직 안전하네. 이리 와, 내 귀여운 컵들. 여긴 뭐가 있어요? 정말 부끄러운 장면이네. 쓰레기 더미야. 예, 내 라부부. 절대 너를 두고 가지 않을 거야. 다른 건 뭐가 있니? 아하, 찾았다. 트레일러 열쇠야. 우리 트레일러가 있었어? 근데 어딨지? 잠깐 기다려. 준비됐어? 그리고 짠! 청소해야겠네요. 이게 우리 구출 차량이야. 어? 이게? 작동은 돼? 청소 시간, 여기. 이건 네 거야, 자기. 가정부를 위한 거잖아. 너는 할 수 있어. 알겠어. 도미가 있으면 어쩌지? 으아, 믿기지 않아. 너무 많은 먼지야. 거의 됐어. 가족들이 잘했어요. 뭔가 찾았어. 우와, 뭐야? 지도야. 이쪽으로 가는 거야. 예, 로드 트립. 트레일러로. 모험을 좋아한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라부부도 잊지 마. 다들 준비됐지? 가자. 길은 멀어요. 모기 조심하세요. 차를 멈춰. 여기 봐봐. 꿈 같아. 여기서 캠프를 차리자. 예. 그리고 먹을 거야. 배고파. 좋아. 일할 시간이다. 우리가 도와줄게. 당겨. 아니, 다른 쪽으로. 첫 번째 치곤 나쁘진 않네. 잘했어. 점심시간. 소시지가 있어. 마시멜로 먹고 싶어. 모두에게 충분해. 맛있게 먹어. 수풀에 뭔가 숨었어요. 소리 들렸어? 곰일 수도 있잖아. 소시지가 사라졌어요. 걱정 마. 아빠가 있어. 내가 맡을게, 얘들아. 누구야? 나와. 우와, 착한 강아지. 정말 귀여워. 얘들아, 더러우면 어떡해. 아니, 최고의 강아지예요. <laughs> 데려가도 돼요? 잘 모르겠는데 알겠어. 예. 잠깐. 우와, 거대한 모기야. 틱톡에 올려야 돼. 도와줘. 라리루, 뭐라도 해봐. 걱정 마. 펜을 들고 뚜껑을 열어요. 마커로 펜끝을 칠하고 로고를 붙인 다음 작은 구멍을 그리죠. 모기 퇴치 스프레이예요. 여기 랜디. 고마워 라리루. 가라 가. 정말? 모기 스프레이? 인간 스프레이는 어때? 받아라. 운전해. 여긴 내 영역이야. 새로운 정류장. 여긴 어디야? 랜디, 너네게 아니야? 잠깐, 지도를 확인해야겠어. 사막에 있는 거야? 팔로워들, 피라미드 봐요. 여기 진짜 좋아. 모래야, 놀아도 돼? 정말 귀여워. 여기 있어.
음.
위, 예. 어서, 어서. 라리루 도와줄래? 물론이지. 우와, 여긴 내 동생 수예요. 히히, 내가 만들었어. 너무 뜨거워. 고쳐야겠어. 랜디, 알겠어. 기다려. 아이에게 우산이 필요해. 보자. 라리루 도와줄래? 이리 가져와. 구멍이 많지만 괜찮을 거야. 글루를 바르고 막대기를 붙여요. 아크릴로 칠하고 스탠드에 연결합니다. 우산이 완성됐어요. 허름한데 어쩔 수 없지. 수에게 가져가야겠어. 곧 시원해질 거야. 훨씬 낫다. 모두 같이 놀아. 히히, 알았어. 아이들 놀 때 투어하는 거야. 강아지가 흥미로운 걸 발견했어요. 뭘까요? 붕대? 미라다! 팔로워들 이거 봐야 돼요. 도망쳐. 기다려. 몇 장만 더 찍을게. 라리루 도와줘. 이봐, 이건 어때? 짜잔! 예, 우리가 이겼어. 도와줘서 고마워, 라리루. 언제든. 얘들아, 잘 있었지?
음.
다 괜찮아요, 엄마. 이건 숨겨두자. 다음 목적지는 해변. 히히. 아빠, 목말라요. 올리버도요. 알았어, 기다려. 아빠는 진짜 영웅이에요. 역시 아빠야. 어떡하지? 코코넛은 어때? 완벽해. 너무 높네. 자기 도와줄까?
음.
거의 다 왔어. 당신은 할 수 있어. 우와, 저런. 랜디. 알았어, 내가 할게.
이야! 어릴 때 운동을 한 게 다행이야. 정말 대단해, 내 사랑. 진짜 영웅은 누구지? 곧 돌아올게. 부드럽게 만들고 갈색 점토를 추가해요. 껍질에 반 모양을 내고 코코넛처럼 만들게요. 가장자리! 종이 클립을 골라서 조심스럽게 펴세요. 여분을 자르고 꽃으로 장식하면 코코넛 음료가 완성됐어요. 고마워. 와서 먹어. 맛있어. 정말 맛있다. 올리버도 좋아해요. 하하, 뭐야? 도와줘. 우와, 인어. 갇혔어. 아빠, 구해줘요. 슈퍼 아빠가 구출에 나섰어요. 지금 가. 우와, 우와. 그럭저럭 됐네요. 예, 자유야. 마법 같은 만남이에요. 우와, 진짜 인어야. 찍어도 돼? 물론이지. 인어를 좋아하나요? 댓글 달아주세요. 나를 구해준 보답이에요. 특별한 돌이죠. 다시 부자가 됐어. 잘 있어, 가난한 삶. 어, 반짝이네. 안 돼, 돌아와. 가장 중요한 건 함께하는 거야. 여기가 어디지? 춥다. 여기서 나가자. 거대한 냉장고 같아. 알았어, 가자. 어? 움직이지가 않아. 차가운 눈 속에 빠졌어. 안 돼. 이제 어떡하지? 버텨. 가서 해볼게. 저건 뭐야? 발자국? 누구야? 어? 으아! 무서워하지 마. 커피랑 담요를 가져왔어. 어, 진짜 달콤해. 따뜻하게 입고 쉬어. 정말 맛있어 보여. 또 뭐가 도움이 될까? 가여워라. 다 얼어붙었네. 따뜻한 코트야. 고마워. 우릴 구했어. 이게 훨씬 좋다. 찍어도 돼? 물론이지. 어? 내 핸드폰 어디 갔지? 잃어버렸어. 영상은 어떡하지? 내 걸 써. 정말? 내 큰 손가락으로 화면 터치 못하거든. 우와, 고마워. 팔로워들, 산에서 누구를 만났는지 아세요? 그런데 여기까지 왔어? 차가 고장났어. 기다려봐. 우와, 진짜 갇혔네. 라리루 좀 도와줄게. 이게 도움이 될 거야. 키보드를 잘라요. 조각을 준비하세요. 연결하고 아크릴로 칠해요. 따라하세요. 손잡이를 추가하고 홈지로 감싸요. 여기 있어, 키시미시. 이게 도움이 될 거야. 이 도구면 할 수 있어. 휴, 야, 조심해. 다 됐어. 이제 가도 돼. 고마워. 진짜 다행이야. 밀러 가족이 다시 길을 떠납니다. 안전하게 다녀.
우와, 여긴 어디야? 우와, 우와, 사파리 같네. 정말 아름다워. 아기 코끼리야. 귀여워. 나 타고 싶어. 어때? 봐봐. 안녕. 친구가 되어줄래? 봐봐, 얘야. 위. 정말 소중해. 사진 또 하나. 한 장 더. 팔로워들 믿지 못할 곳에 있어요. 사파리. 다음에 계속. 뚜, 뚜. 어? 또 강아지야? 호랑이다. 우와, 도와줘. 저기, 저기. 안 돼. 가까이 오고 있어. 뭐? 정말이야? 호랑이? 달려. 이게 바로 컨텐츠지. 누가 있을까요? 기저귀를 칠하고 작은 점을 추가해요. 머리뼈 장식을 붙이고 볼에 줄무늬를 그려요. 도와줘. 어떻게 될까? 베이비 툴룰루가 구하러 왔어요. 엄마! 우리 아가. 툴룰루는 정글에서 자랐어요. 설마 혼자 지내는 건가? 맞아. 너희의 동생이 될 거야. 가자. 큰 도시가 기다려요. 음식을 사자. 배고파. 미안하지만 돈이 없어. 너무너무 배고파요. 나도 먹고 싶어. 그만. 알았어, 알았어. 먹을 걸 찾아보자. 여보, 벌써 왔어? 우와, 맥도날드. 포스터에 올리버 아닌가요? 안녕하세요. 가장 싼 메뉴는 뭐죠? 축하합니다. 10,000번째 고객은 모든 게 무료예요. 라리루 주문 받아줄래? 알겠어. 상자를 인쇄하세요. 선을 따라 자르고 가장자리를 따라 접어요. 우와, 해피밀이 정말 많네요. 큰 가족을 위한 큰 주문이에요. 여기! 우와! 맛있게 드세요. 무거워. 맥도날드 메뉴에 있는 모든 걸 먹을 거야. 우후, 맛있어. 올리버, 내 거야. 아빠, 어떻게 생각해요? 배부르다. 이제 출발이야. 지도를 보면 거의 도착했어. 도착했어요.
지금은 어디지? 믿을 수 없어.
Wow.
파리야. 가장 로맨틱한 도시. 진짜 예쁘다. Bonjour, 전 에펠탑이에요. 파리에서 사랑의 인사를 보냅니다. 저 사람들은 누구지? 그들이야. 봐, 봐. 저런, 포스터가 날아갔나봐요. 고쳐야겠어. 글자와 사진을 인쇄해서 자르고 작은 하트를 추가해요. 귀엽네요. 포스터를 막대에 붙여요. 우후, 밀러가 최고야. 고마워, LaLiLu. 우리 포스터 응원하자. 우리는 열렬한 팬이야. 어떻게 우리를 알지? 히히, 내 팔로워야. 우리는 당신 가족을 사랑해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브이로그야. 항상 라이브를 기다려. 밀러 가족의 후원. 이해가 안 돼. 보세요. 영상이 수백만 뷰를 기록했어요. 메디슨? 모든 걸 확인했어. 좋아요가 점점 더 많아져. 너는 천재야. 팬들과 사진 찍자. 우와. 이히, 치즈. 다 같이 찍자. 잠깐, 우리 올리버야? 보상 100만 달러가 필요해. 여보세요? 당신의 강아지를 찾았어요. 우리 올리버야? 난 주기 싫어. 강아지도 떠나고 싶지가 않아요. 너무나도 정이 들었어요. 거의 도착이야. 마지막 목적지라고. 빨리 가자. 도착했어요. 도착이다. 어? 정말? 여기 유령의 집이야? 밀러 가족의 저택. 우리 새 집이야. 어? 뭐야? 헬리콥터? 올리버의 주인이 왔어요. 여기 있었구나. 강아지 찾아줘서 고마워. 우리 좋은 친구가 되었어요. 여기 보답이야. 큰 돈더미. 올리버, 안 돼. 아이들이 슬퍼하네요. 강아지가 선택하게 할게요. 올리버, 이쪽이야. 우리를 선택했어. 그럼 그게 맞지. 하지만 뭔가 바뀌어야 돼. 알겠습니다, 여사님. 올리버와 밀러 가족의 새 집이에요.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함께라는 거야. 정말 고마워요. 내가 놀러 갈게.